안녕하세요. 웰더하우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작업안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작업안전 첫 번째 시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안전 및 안전보호구입니다. 안전율이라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간혹. 자, 안전율은 외부의 힘에 견딜 수 있는 정도를 수치로 나타내는 값입니다. 그래서 안전율 S는 보통 일반적으로 극한 강도를 허용 응력으로 나눠주면 안전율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연강재의 안전하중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정하중은 정적인 상태에서 작용하는 하중을 정하중이라고 하고요. 자, 동하중, 자, 움직이는 물체가 이제 작용하는 하중이 동하중입니다. 그리고 충격에 버티는 성질이 충격 하중이 되겠죠. 버티는 성질은 이제 충격력을 뜻하는 거죠. 재료에 충격이 가해지는 하중, 그것이 충격 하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하중, 동하중, 충격 하중이 있는데요. 자, 각각의 안정하중이 3, 5, 8, 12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로 이 숫자가 이제 3, 5, 8, 12 이렇게 정수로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극한 강도가 100인 재료가 있다라고 쳐봅시다. 극한 강도가. 그럼 허용 강도는 예를 들어서 3이라면, 그러니까 안전율이 3이라면 100을 3으로 나눠주면 보통 33.3 정도 나오잖아요. 100을 3으로 나눠주면요. 그랬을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실제로 이 재료가 극한의 힘에 가해졌을 때 버틸 수 있는 건 100인데, 안전율을 우리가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안전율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 사용을 할 때는 허용하는 하중은 33.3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물체가 극한 강도가 이제 100이에요. 그래서 100을 넘으면은 망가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평소에 사용을 할 때는, 평소에 안전율을 고려했을 때 사용을 할 때는 33.3으로 사용을 해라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상당히 오랜 시간 이 제품을 사용을 해도 뭐 제품이 망가지다든지 하는 게 좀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뭐 다른 말로는 이것을 안전 마진이라고도 좀 부르는데요. 보통 이제 기계에서는 이것을 안전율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한강에 보시면 강을 건널 때 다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다리가 있죠.
이 다리마다 이제 기둥이 있는데 이 기둥을 만들 때, 이 기둥들을 만들 때, 이걸 설계를 할 때 극한 강도가 뭐 예를 들어 아까와 마찬가지로 100이다 라고 했을 때 안전율이 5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안전율 5. 그러면은 허용되는 능력, 허용 응력 같은 경우에는 허용 능력이 아닌 이제 허용 응력입니다. 허용 응력 같은 경우에는 5로 이제 나눠주면 20이 되는 겁니다. 즉, 이 다리는 100이라는 힘을 견딜 수가 있지만 실제로 사용을 할 때는 20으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리가 무너지지 않고 오랜 시간 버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서울에서 성수대교 같은 경우에 무너질 때 그걸 설계를 했을 때는 훨씬 더 높은 무게를 견딜 수 있게 설계를 했지만 실제로는 부실 시공이나 이런 것 때문에 다리가 무너지는 현상들이 있었죠. 아주 이제 조금 초과한 뭐 트럭들이 오랫동안 이제 지나다녔다고 해요. 자, 그래서 뭐 다리마다도 이렇게 무게 제한도 사실 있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자, 어쨌든 안전율이라는 거, 모든 재료에는 안전율, 모든 기계 부품에는 안전율이라는 것이 적용이 됩니다. 자, 다음은 작업장에 따른 보호구 착용 기준입니다. 뭐 요 부분 같은 경우에 제가 굳이 이제 다 읽진 않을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교육기관에서 훈련을 할 때는 안면 보호구, 보안경, 보안면은 반드시 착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장에서는 안전모도 많이 착용을 하죠. 그리고 안전대도 착용을 합니다. 고소작업 같은 걸 할 때 안전대도 착용을 하고 있고, 이제 반드시 착용해야 되는 게 안전하죠. 이제 떨어지는 물체를 보호를 하는 게 안전하죠. 그 다음에 용접을 할 때는 반드시 사실 안전화를 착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불똥이 튀면은 발에 진짜 많이 다치거든요. 제일 많이 다치는 게 손하고 다리예요. 그래서 발이에요. 그래서 안전화 반드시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절연용 보호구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전기 작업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전기가 통하지 않도록 이제 되어 있는 절연용 보호구가 또 있고요. 그다음에 방열복, 뭐 방한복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기관에서는 거의 착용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방진 마스크도 아주 중요한 보호구입니다. 사실 이제 손이 다치거나 발이 다치는 것 같은 경우에는 내가 치료를 하면 금방 나을 수 있지만 아주 먼지가 많이 날리거나 특히 용접 흄이나 이런 것들이 몸에 축적이 되면 그게 이제 큰 병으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방진 마스크는 꼭 착용을 하고 용접에 하는 게 중요하고요. 보통 교육기관에서 잘 안 하려고 학생들이 많이 하죠. 하지만 이제 현장에서는 대부분이 다 착용을 하고 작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평소에 교육을 할 때도 꼭 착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귀마개죠. 용접을 하게 되면은 이제 반드시 따라오는 게 그라인더인데, 그라인더는 상당히 소음이 많이 나는 기 때문에 귀마개를 반드시 착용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 이 부분 간혹 이제 시험 문제로 나왔더라고요. 크레인 신호자 같은 경우에는 신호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호각도 부르기도 하고 수신호도 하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귀마개는 착용하지 않고 또 해야 된다는 그런 안전 수칙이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이제 안전모의 구조인데요. 안전모의 구조는 뭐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체, 뭐 착장체, 턱끈, 뭐 챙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안전모의 기준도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문제로 나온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참고 삼아서 보시라고 이렇게 넣어두었습니다. 뭐 읽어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여기서부터 나오게 됩니다. 3번 작업안전 준수입니다. 자, 산업안전보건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안전보건 표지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그랬을 때 각각의 색상별로 어떻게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적어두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금지나 경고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지신호, 소화설비 및 그 장소, 또 위해 행위 금지, 그리고 화학물질 취급 장소에 대한 위험 경고, 이런 것들을 빨간색으로 주로 많이 표시를 하죠. 빨간색 하면 좀 위험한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반면에 노란색도 좀 있는데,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화학물질 취급 장소에서의 유해 위험 경고 이외의 위험 경고를 하거나 또는 주의 표시 또는 기계 방화물을 표시를 할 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빨간색보다는 약간 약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지시, 어떤 행위를 지시한다든지 사실을 고지를 할 때 파란색을 사용을 하고요. 녹색 같은 경우에는 안내, 그래서 비상구나 피난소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녹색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흰색은 파란색과 녹색의 보조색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검은색 같은 경우에는 문자 및 빨간색 또는 노란색에 대한 보조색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간혹 문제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금지와 경고를 얘기했는데 뭐 파란색 또는 지시를 이렇게 써놨는데 빨간색으로 이렇게 연결지어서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요. 반드시 알아두시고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응급처치 구명 4단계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것도 문제로는 거의 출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응급처치를 할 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고요. 기도 유지, 지혈, 쇼크 방지, 상처 치료와 같은 4단계로 응급처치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전기안전입니다. 전기안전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용접에서 우리가 많이 쓰는 것이 전기 용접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안전사항이 간혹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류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자, 아주 미량의 전류입니다. 8에서 15라는 것은, 그래서 요 아주 미량의 전류가 흘러도 고통이 수반된 쇼크를 느끼고요. 자, 그리고 15에서 20mA 같은 경우에는 고통을 느끼고 가벼운 근육 경련을 일으킵니다. 자, 20만 넘어가도 고통을 느끼고 강한 근육 수축이 일어나고 호흡이 곤란해지고요. 50mA가 넘어가면 순간적으로 사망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전에 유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감전에 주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보통 용접기 같은 경우에는 간혹 이제 노출되어 있는 전선 이런 곳에서 이제 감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그런 부분이 있다면 절연 테이프로 절연 조치를 한다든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감전사고 예방 대책입니다. 절연된 보호구를 착용을 해야 되고요. 자, 신체 및 의복 등이 젖은 상태에서 전자기기를 만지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용접을 하다가 용접 모재가 이제 달궈지면 그것을 물에다 식히시는데, 물에다 식힐 때 간혹 이제 가죽 장갑이나 이런 곳에 이제 물이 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물이 묻지 않은 상태에서 용접을 하셔야 되고, 물이 묻으면 건조를 시키고 또는 다른 것으로 건조되어 있는 것으로 바꾼다든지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무부하 전압이 필요 이상 높지 않도록 하고 전격 방지를 설치한다. 자, 무부하 전압이 뭐였죠? 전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 용접기에 걸려있는 전압을 무부하 전압이라고 하죠. 뭐 이것은 사실 뭐 내가 통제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전격 방지기라는 것을 달아서 무부하 전압을 낮춰줄 수가 있죠. 이것은 교류아크 용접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4번입니다. 홀더 및 케이블 피복이 완전한 것을 사용한다. 자, 홀더나 케이블이 많이 벗겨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간혹 그런 경우를 주의하셔서 절연 테이프나 또는 새로운 홀더로 갈아준다든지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5번입니다. 작업이 완료되었거나 장시간 중단 시 스위치를 꺼두는 게 좋겠죠. 자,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어요.
자, 다음은 화재의 분류입니다. 요것은 별표를 꼭 3개를 쳐주세요. 요거 문제로 자주 나오거든요. 자, 화재의 분류. 자, A급 화재, B급 화재, C급 화재, D급 화재가 있습니다. 자, A급 화재는 일반 화재라고 부르고요. B급 화재는 유류 화재, C급 화재는 전기 화재, D급은 금속 화재입니다. 이것을 보면은 어떻게 이것을 좀 외울 수가 있냐면, A급 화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아주 일반적인 거 자주 발생하는 거, 그래서 종이, 나무 이런 것들에 의해서 발생하는 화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빈도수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물론 전기 화재도 많이 일어나지만 기름이나 가스 같은 것들에 의해서 화재가 많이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B급 화재는 일반 화재보다 조금 덜 발생하는 거, 그것이 B급 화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전기 화재입니다. 전기 설비나 변압기, 발전기 쪽에서 발생하는 게 전기 화재죠. 최근에는 전기 화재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유류나 가스 화재에 비해서는 조금 적겠죠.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자, D급 화재 같은 경우에는 금속 화재입니다. 자, 상대적으로 일반 화재, 유류 화재, 전기 화재에 비해서는 상당히 적은 빈도수의 화재가 금속 화재죠. 근데 또 한번 일어나면은 이거 끄기가 상당히 어려운 게 금속 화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사실 우리 배터리 있잖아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 최근에 전기 자동차가 뭐 사고가 나면 불이 붙으면 안 꺼진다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자, 전기 자동차에 사용하는 게 리튬이라는 물질인데, 이 리튬이라는 것이 이제 어찌 보면 반응에 의해서, 반응열에 의해서 불이 나는 것이기 때문에 금속 화재를 좀 분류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일어나면 상당히 끄기가 어려운 게 바로 금속 화재입니다. 어쨌든 자, 이거를 외우실 때 아, 빈도수가 많은 거 부터 적은 걸로 이렇게 A, B, C, D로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급 화재가 뭐냐, 뭐 B급 화재가 뭐냐, C급 화재가 뭐냐, 이런 내용들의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요 소화기 분류 같은 경우에도 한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었던 것 같은데요. 자, 소화기가 같은 소화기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소화기에 보시면 이 소화기가 A급 화재에 적합한 소화기인지 B급 화재에 적합한 소화기인지 C급 화재에 적합한 소화기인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내가 목적으로 하는, 불을 끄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소화기가 뭔지 꼭 확인을 하시고 하셔야 되고, 주로는 바로 이 분말 소화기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 분말 소화기 같은 경우에는 A, B, C급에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한 소화기입니다. 근데 금속 화재 같은 경우에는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금속 화재에 적합한 소화기를 사용해 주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포말 소화기 같은 경우에 참고로 말하자면은 이제 좀 거품에 의해서 꺼지는 소화기가 바로 이 포말 소화기입니다. 포말이라는 게 이제 거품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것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화상의 분류입니다. 이것도 뭐 문제로는 거의 출제가 되지는 않았었는데 우리가 용접을 하다 보면 화상을 입을 일이 많죠. 그래서 1도 화상, 2도 화상, 3도 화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1도 화상은 표피만 화상을 입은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표피가 이제 화상을 입게 되면 붉은 부분이 나와요. 그리고 되게 따갑습니다. 그리고 표피 아래 진피까지 화상을 입으면 이것이 물집 형태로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자, 이제 3도 화상까지 가게 되면은 살이 벗겨져 가지고 매우 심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화상이 약하게 입으면 오히려 되게 아파요. 그런데 화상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오히려 이제 뭐 신경을 지나쳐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또 아픈 현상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아프지 않다고 해서 화상이 깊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화상을 입었을 때 반드시 치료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처는 뭐 찰과상, 타박상, 출혈, 화상 같은 것들이 있다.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그냥 읽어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안전에 대해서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작업안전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안전 예제 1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표지에 사용되는 색상 중 안내에 나타내는 색상은 했습니다. 자, 안내 뭐였죠? 자, 뭐 녹색이었죠. 빨강은 경고, 금지나 경고를 뜻하고 노란색은 경고, 파란색은 지시를 뜻했죠. 자, 안내는 녹색을 뜻했습니다. 자, 보통 우리 그 비상구 안내할 때 초록색으로 표시를 하잖아요. 그래서 녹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번입니다. 다음 중 응급조치 구명 4단계에 속하지 않는 것은 했습니다. 지혈, 상처보호, 쇼크 방지, 균형 유지가 있죠. 균형 유지는 4단계에 속하지 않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기도 유지, 지혈, 쇼크 방지, 상처 치료, 상처 보호가 이제 상처 치료입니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닌데요. 작업 안전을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는 안전보건 표지와 바로 화재 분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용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참고로 말하자면 최근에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냐면 우리 TIG 용접할 때 전극봉 갈잖아요. 전극봉. 그 전극봉을 갈 때 그 전원을 보통 전원을 어떻게 하세요? 전원을 끄고 가시나요? 저 같아도 사실은 이제 전원을 끄지 않고 전극봉을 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스위치가 잘못 눌려가지고 이렇게 뭐 고주파가 튀겨서 되게 따끔따끔한 경험도 많이 했었는데, 자, 원칙으로 보시면은 전극봉을 갈 때 전원을 내리고 갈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제 작업자들은 다 대부분이 전극봉 갈 때 전원 내리고 안 하죠. 귀찮아서. 하지만 이제 교과서상에서는 시험상에서는 전극봉 갈 때 전원을 내리고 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최근에 많이 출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자, 이어서 3번 보겠습니다. 또 화재 중요하다고 했죠. 자, 다음 화재의 분류 중 전기화재의 등급은 무엇인가? 자, A급은 뭐였죠? 일반이었죠. 자, B급은 유류나 가스, 그리고 C급이 전기, D급이 금속화재였죠. 그래서 C급이 전기화재죠. 자, 이렇게 빈도수로서 여러분들이 좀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4번입니다. 다음 화상에 대한 내용으로 표피, 진피, 피하지방까지 화살을 입은 상태로 살이 벗겨지는 화상, 그것은 몇 도 화상인가 했습니다. 자, 표피만 벗겨지면 1도, 진피까지 벗겨지면 2도, 피하 지방까지 벗겨지면 3도 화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상을 심하게 입으면 안에가 하얀색 살이 드러납니다. 하얀색 살이 드러나요. 사실 빨간색 살이 드러나면 그것은 표피가 벗겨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한 것으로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하얀색 살이 드러나면 그것은 진피까지 벗겨지고 피하 지방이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우리 작업 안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작업 안전에 대한 내용은 정말 어렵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화재 분류나 뭐 이제 안전보건 표지 처음 본 사람들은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알아두시면 좀 예제 문제를 몇 개 풀어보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작업 안전에 대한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